베이 김여정, 이재명 정부 맹비난. 한국과 마주 앉을 일 없다. 대화 거부 선언. 북한 김여정 부부장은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발표한 담화에서 이재명 정부가 전임자와 다를 바 없다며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냈습니다. 김 부부장은 한국과의 대화 가능성을 일축하며 마주 앉을 일도 논의할 문제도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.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첫 공식 논평이라는 점에서 파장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 정부가 최근 대북 확성기 방송 중단 등 유화적 제스처를 취한 것에 대해서도 평가받을 만한 일이 못 된다며 한국의 책임론을 거듭 강조했습니다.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를 계기로 김정은 위원장 초청 가능성이 거론된 데 대해서는 헛된 망상이라고 일갈하며 남북 정상 간 회동 가능성도 원천 차단했습니다. 이번 담화는 이재명 정부의 대북 정책에 대한 북한의 강한 불신을 드러낸 것으로 풀이됩니다. 새 정부의 남북관계 개선 구상은 출범 초기부터 거센 난관에 봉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